오늘 예배드리는 이 성전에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은혜가 넘치기를 감, 드립니다. 하나님, 이 자리에 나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진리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, 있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말씀을 들고 아버지께 기도할 적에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<clears throat> 기도에 나올 때에 우리를 먼저 기다려주셔서 응답해 주시고 작은 신음에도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, 이 시간 우리 목사님이 말씀을 들고 자리에 섰을 때에 그 세상의 작은 신음에도 귀 기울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게 해주세요. 하나님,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